의사일정 제일 항 국회의원 권성동 체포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저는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백 일을 회복과 정상화의 시간으로 규정하였으나 실상은 보복과 독재화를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취임 백 일을 맞이한 대통령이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정적을 희생물로 삼는 것에 몰두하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특검이 저에 대해 제기한 주장은 모두 거짓입니다. 공여자가 일억 원을 전달했다는 그날은 제가 공여자와 처음으로 독대한 자리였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누가 처음으로 독대한 자리에서 불법적인 정치자금을 주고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검사를 이십 년 했고 정치는 십육 년 했습니다. 문제가 될 수 있는 돈을 받을 만큼 어리석지 않습니다. 지금 특검이 손에 쥔 것은 공여자의 허위 진술뿐입니다. 그래서 특검은 인민재판을 위한 여론전에 나섰던 것입니다. 피의 사실을 위법적으로 공표하고 가짜뉴스를 무차별적으로 확산시켜 망신주기와 낙인찍기에 매진했습니다. 저는 열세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 대질신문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특검은 이를 거부하고 조서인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미 유죄로 결론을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전형적인 정치공작이자 정치수사입니다. 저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도 지금과 똑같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구속영장 기각에 이어 일, 이, 삼 심 대법원까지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모래성처럼 부실한 특검의 수사는 다시 한번 진실의 파도 앞에서 휩쓸려 갈 것입니다. 오늘 저는 백육 명의 동지들에게 호소하고자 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저에 대한 체포동의안에 찬성해 주십시오. 우리는 국민 앞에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당과 달라야 합니다. 선거 때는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공약해놓고 선거가 끝나자마자 불체포 특권 뒤로 숨어버린 이재명의 민주당과는 달라야 합니다. 국민의힘의 체포동의안 찬성표는 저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동료 권성동이 아니라 우리 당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